6월 25일 이강인 선수의 마요르카와 에스파뇰의 23라운드 경기가 있었습니다. 에스파뇰은 마요르카와 세 시즌 동안 거의 비슷한 성적을 보이던 팀이었고 최근에는 마요르카가 8위에 위치하면서 승점 7점 차이를 벌리고 있었습니다. 과거 12라운드 매치에서는 마페오 선수가 퇴장을 당하고 1대1로 비긴 적이 있지만 마요르카는 최근 비아레알을 4대2로 레알 마드리드를 1대0으로 이기면서 홈경기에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원정 경기에 대한 패배 징크스를 깨기만 한다면 상위권으로 올라가는 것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원정에서 약한 모습을 보여주었죠. 1승 1패가 반복되면서 결국 오늘 경기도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마요르카는 오늘도 이강인 선수의 정확한 발을 활용해 골을 만들려고 시도했고 전반전 경기력을 압도하면서 많은 슈팅과 점유율을 가져왔지만 전반 22분 라이코비치 골키퍼의 안일한 패스로 인해 볼을 내주게 되었고 브레이스웨이트 선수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 골로 연결시키면서 1대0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은 전반 41분 이강인의 패스를 받은 로드리게스가 사이드로 침투해 중앙의 무리키 쪽으로 볼을 연결시켰고 무리키가 박스 앞에서 받은 패스를 왼발로 감아차며 마요르카에서 보기 힘든 멋진 골이 나왔습니다. 다시 1대1 동점 상황을 만들면서 전반을 마무리했지만 문제는 후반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후반 50분 이강인 선수가 탈압박을 시도하면서 태클을 당했지만 파울로 인정되지 않았고 공은 또 브레이스웨이트 선수에게 가면서 결국 멀티골을 내주게 되었습니다. 이후 아기레 감독이 주심을 향해 강하게 항의를 해봤지만 결국 아기레 감독에게 돌아오는 것은 격한 항의로 인한 옐로카드뿐이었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 에스파뇰은 시간 지체를 위해 프리킥 상황에서 앞에 자주 공을 막으려는 행동을 했고 마요르카 선수들은 감정이 격해진 모습을 보이며 몸싸움까지 할 기세였고 점점 감정적으로 흔들리면서 실수가 잦아졌습니다. 침착하게 플레이해도 골을 만들기 어려운 상황에서 호흡도 맞지 않아 너무 답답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국 경기는 2대1로 패배하게 되었고 원정 경기 5연패를 기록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평균 평점 6.5점을 기록하며 약간 아쉬운 점수를 받았는데요. 아무래도 후반에 골을 먹힌 실수 때문에 낮은 점수가 나온 것 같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패스 성공률 92%, 키패스 2회, 크로스 11회, 드리블 성공 3회, 골로 연결되지는 않았지만 공격적인 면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가장 아쉬웠던 장면은 전반 11분에 자우메 코스타의 패스가 중앙에 다니 로드리게스가 아닌 이강인에게 갔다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강팀에게는 강하고 약팀에게는 약한 마요르카가 3월 5일 리그 꼴등인 엘체와 경기가 있는데요. 엘체는 현재 승점 9점에 단 1승밖에 가져오지 못한 팀이고 마요르카가 홈경기인 만큼 쉽게 가져와야 하는 경기입니다. 이강인을 유스 시절부터 키우고 버렸던 발렌시아는 19등에 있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